그래서 첫 만남에 과감하게 들이대면서 같이 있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장담컨대 오랜 관계가 유지가 되기 굉장히 힘들어요. 네. 자, 오늘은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없을 때 어떤 행동들을 보이는가 네 가지 신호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연락은 되지만 만남이 잡히지 않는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많은 여자분들이 저한테 반문하시길, 아니 남자는 여자한테 관심이 없으면 연락조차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분 중에서 한 명의 여자하고만 연락을 하는 분도 있지만 반대로 여러 여성과 연락을 하면서 어떤 여자를 만날지 선택을 하는 남자분들 또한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이란 부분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심리상 내가 이번 주에 주말밖에 시간이 안 된다면은 주말에 기왕 여자를 만날 거라면은 가장 괜찮은 여자를 만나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남자분들 관점에서 일 군의 후보가 있고 이 군의 후보가 있는 거예요. 일 군의 후보는 내가 시간 될 때 바로 만나야 되는 분들, 이 군의 후보는 내가 일 군의 후보분들과 약속이 잡히지 않으면 그때 만나야 되는 분들, 이렇게 남자분들 인식 속에 자리가 잡혀 있죠. 그래서 여러분과 연락은 되지만 만남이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는다라는 것은 여러분을 지금 일 군이 아니고 이 군의 후보 여성으로 인지를 했기 때문에 만남이 잡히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연락하는 남자분들은 절대 기업의 대표도 아닐 것이고 연예인도 아닐 것이고 정치인도 아닐 겁니다. 무조건 일주일에 이틀 이상은 시간이 나는 분들입니다. 근데 이틀 이상 시간은 나지만 여러분한테 쓸 시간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무방합니다. 모든 남자분들이 그렇지 않지만 어장관리 본능이 어, 충실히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 여러분한테 그렇게 행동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남자분이 여자한테 관심이 없을 때 이것저것 규칙을 많이 내세웁니다. 자, 가령 이런 것들인데, 자기야, 나는 연애할 때 앞으로 정말 나만의 사생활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서 내가 연락이 안 되더라도 자기야 뭐하고 있어? 전화 왜 안 받아? 이런 말을 하지 마. 나는 연애도 중요하지만 주변 친구 또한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서 친구와의 술자리에서 친구하고 대화하는 것만 신경 쓰고 싶어. 그래서 내가 친구랑 술자리 갔을 때 자기야 집에 언제 들어가? 지금 이 차야? 이런 질문들을 하지 말아줘. 나는 연애할 때 집 근처에서만 하는 것을 좋아하지 멀리 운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이런 규칙들을 남자분이 왜 내세울까요? 여러분이 만만해 보여서 그래요. 사실 남자분 관점에서 이 여자가 굉장히 매력적이야. 너무 매력적이라서 빨리 내가 이 여자의 마음을 얻고 싶어 하면은 규칙을 내세우지 않아요. 정말 설령 나만의 규칙이 있다고 한들 매력적인 여자 앞에서 규칙을 다 깨트려 버립니다. 하지만 매력이 다소 후달리는 여자분 앞에서는 그 규칙을 완고히 지킬 뿐더러 한 가지 두 가지 규칙을 더 추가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아직 남자랑 연애하기 전인데 남자가 이것저것 규칙을 내세우고 여러분한테 까다로운 것들을 요구한다는 것은 사실 여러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연애를 하는 겁니다. 남자분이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지만 왜 연애를 할까요? 내가 정말 원하던 여성분들과 연애에 실패했고 그나마 아쉬워서 여러분과 연애를 하는 것인데 아쉬운 상태에서 연애를 하는 것이기에 상대의 감정을 그렇게 배려해줄 용의가 없는 겁니다. 안타깝죠? 자, 그리고 제가 남자니까 아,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했었는데 어, 남자분이 첫 만남부터 너무 과감하게 들이대면은 그 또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남자분의 관점에서 그 여자가 진짜 괜찮아서 이 여자를 오래 보고 싶다면은 절대 함부로 행동하지 않아요. 설령 그 남자분이 정말 연애할 때 첫 만남에 과감하게 들이대는 남자일지라도 마음에 드는 상대 앞에서 그것을 자중합니다. 왜? 내가 과감하게 들이대면은 그 여자분이 부담을 느끼고 나를 싫어할까봐 절대 그렇게 자기 꼴리는 대로 행동하지 못해요. 근데 첫 만남에 과감하게 들이대는 이유는 일단 내 성적인 욕구를 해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여자와 연락이 끊기더라도 나는 크게 상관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정말 이게 아니라고 믿고 싶겠지만 맞아요. 첫 만남부터 여러분한테 과감하게 스킨십을 시도하고 지연아 오늘 같이 있자 라는 말을 내세우는 분들은 여러분한테 관심이 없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의 신체, 여러분의 몸, 여러분과의 잠자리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지 여러분과 앞으로 오래 보면서 좋은 연애를 하면서 좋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은 안중에도 없는 단계가 맞습니다. 그래서 첫 만남에 과감하게 들이대면서 같이 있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장담컨대 오랜 관계가 유지가 되기 굉장히 힘들어요. 만약에 남자분이 아, 나는 정말 건강한 사람이라서 성적인 욕구를 자제할 수 없어 하시면은 그것은 성독자증이고 빨리 병원에 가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이 첫 만남부터 아, 지연아 앞으로 우리 오래 보자, 앞으로 우리 여행 많이 가자, 앞으로 바다 보러 가자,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미래 설계를 구체적으로 한다면은 그 남자분 또한 여러분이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남자분이 지금 목적의식이 분명히 있는 것이거든요.
아무리 남자가 금사빠라고 할지라도 처음 본 여성과 구체적인 미래를 절대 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말하길 남자는 금사빠라서 처음 보는 여자한테 반해버리면은 자식의 이름을 미리 지어둔다 하는 것은 그냥 재밌으라고 한 말이고 절대 남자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를 먹은 만큼 먹은 성인이라면은 처음 본 여성과 그렇게 구체적인 미래를 절대 그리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과 앞으로 어디 여행 가자, 뭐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하는 것은 여러분한테 희망 고문을 한 다음에 아, 이 남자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서 이 관계가 장기적으로 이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든 다음에 자기의 꿍꿍이를 취하고자 하는 좋지 못한 목적이 담겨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일부 연애 경험 부족하고 남자를 보는 안목이 부족한 분들이 첫 만남에 이렇게 구체적인 미래 설계를 하는 남자분들을 보면은 좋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같은 남자로서 제가 연애 코칭을 팔 년 동안 한 강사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남자분들은 대부분 질이 좋지 못한 남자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남자분이 나이를 먹을수록 이성 경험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섣불리 관계를 시작을 하면은 나한테 어떤 데미지가 돌아올 것인지 경험을 토대로 반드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알고 있는 남자분들이 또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을 백 퍼센트 좋아하는 게 절대 아니다. 특히 그 여성분과의 빠른 잠자리를 원하는 분들은 미래 설계를 열심히 한 다음에 그 여자분한테 아, 뭔가 이 남자는 믿음직하다. 어, 오늘 잠자리 갖고 나서 관계가 끊길 일이 없겠다 라는 희망 고문을 열심히 한 다음에 잠자리 갖고 나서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속합니다. 여기에. 그래서 그 남자를 열정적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보단 이런 열정적인 태도 뒤에는 뭔가 꿍꿍이가 숨어있을 것이다 라고 볼 줄 아는 안목을 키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자분들이 여자한테 관심이 없을 때 보이는 행동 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아마 제가 뒤에 언급해드린 두 가지는 여자분들 입장에서도 어, 진짜 그래? 라고 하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제 조언을 잊지 말기를 바랄게요. 반드시 여러분이 살면서 한 번, 두 번은 마주칠 남자 유형이거든요. 오늘 영상이 실질적으로 도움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밑에 하단 링크를 타고 내려오시면 십오만 원 상당의 연애 교환과 일 대일 상담을 도와드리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연애 칼럼이 존재하기에 꼭 한번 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힘든데 좋은 남자 만나서 좋은 연애를 하시길 바랄게요. 파이팅!